어, 첫 번째로는 이제 삼 년 전에 제가 귀국하자마자 이제, 그러니까 귀국하는 날이었어요. 그 케이비에스 교향악단과 같이 슈만의 첼로 협주곡을 이제 연주를 했었는데, 사실 제가 그 귀국하기 전에 한 일 년 정도를 이제 오른팔에 문제가 생겨서 첼로를 못했었거든요. 그러다가 이제 노르웨이에서 재활 치료를 끝내고 이제 어떻게 보면은 아무도 모르셨겠지만 제 이의 데뷔 무대였거든요. 그래서 아직도 기억이 나요. 너무 불안했어요. 아침 공연이었는데 열한 시 콘서트였는데, 아, 너무 오랜만에 서는 무대다 보니까 아, 이게 내가 틀리면 어떡하지? 나 이거 할 수 있을까? 이래서 눈을 뜨니까 새벽 세 시. 그래서 연습실에 벌써 다섯 시부터 가가지고 연습을 하고 그랬던 기억이 있어요. 그, 그래서 보니까 이제 저는 제가 어떻게 연주를 하는지 많이 보잖아요, 사실. 근데 굉장히 좀 절박하게 연주를 하더라고요. 막 안 하던 막 표정도 짓고 약간 그런 거 보면서, 아, 이때 좀 뭔가 제 안에 뭔가가 조금 이제 달라지지 않았나, 음악에 대하는. 그래서 마-, 되게 굉장히 귀한 기회였던 것 같아요, 그 연주가. 네. 그리고 두 번째 연주는 제가 속해 있던 칼라치 쿼르텟의 이제 무대예요. 그 러시아 작곡가들의 곡들만 했던 무대인데, 어, 이제 많은 클래식 팬분들이 아시겠지만 이제 권혁주 바이올리니스트가 같이 있던 팀인데, 어, 이제 저희 곁에 없잖아요. 근데 그 제가 이 꼽은 무대는 저희 마지막 무대였어요. 칼라치 쿼르텟에서 보로딘 현악 사중주 이 번을 했을 때가 그게 저희의 마지막 곡이었거든요. 근데 그때 정말 무대에서 희열을 느낄 정도로, 아, 정말 다들 너무 잘한다 이렇게 음악 자체도 좋았고 어쨌든 굉장히 행복했던 기억 중에 하나라 말씀드렸어요. 그리고 나머지 세 번째 연주는 이제 이 년 전에 저희 선생님이신 트룰스 메르크가 서울시향에 오셔서 같이 협연을 하셨는데, 제가 그때 이제 수석 자리에 앉아서 선생님과 같이 엘가의 첼로 콘체르토를 연주를 했었는데, 어, 굉장히 기분이 다르더라고요. 분명히 몇 년 동안 매일 봤던 바오고 같이 수업했던 선생님이었는데 한 무대에 같이 서서 이렇게 눈빛 교환도 하고 뭐 막 그러니까 연주 내내 굉장히 울컥울컥 했었던 그런 느낌이 있고, 그때 선생님이 새들의 노래 태국 씨가 오늘 연주한, 예, 그 곡을 첼로 파트랑 같이 앵콜로 연주를 하셨었는데 아마 관객들이 꼽았던 앵콜 중에 가장 베스트로 아직까지 남아있을 정도로 굉장히 뜻깊은 시간이었고 무대였습니다. 네. 아, 뭐 첼로 하시는 분들은 다들 공감하실 텐데, 아, 굉장히 부담스러워요. <laughs> 바흐라는 것 자체가. 그분 자체가 좀 뭐라 그럴까요? 엄한 초등학교 선생님 느낌? 항상 해보면은 제가 뭐가 모자란지가 너무 보이고 제 자신한테. 하지만 너무 또 친숙하면서 되게 좀, 좀 그런 면이 있어요. 굉장히 가깝지만 너무 엄격한 느낌? 예. 그래서 오늘 아마 제가 유일하게 마이너 이 번 연주를 하는데, 음, 저도 메이저 할 걸 그랬어요. <laughs> 예, 아무튼 굉장히 좋아하는 곡 중에 한 곡입니다. 바하 이 번은. 그래서 오늘 이렇게 안디무지크에서 연주하게 돼서 굉장히 영광이고 뜻깊게 생각합니다. 네. 뭐 아무래도 저희 선생님이신 뭐 트룰스 메르크, 저는 어릴 때부터 너무 팬이었어요. 그래서 사실 그 팬심에 노르웨이까지 쫓아갔었던 거고요. 또 조용찬 선생님이라고 제가 십삼 년 동안 배웠던, 예, 그분, 그분도 저한테 지대한 영향을 끼치셨고, 또 어릴 때는 뭐 다니엘 샤프란, 파블로 카잘스, 로스포비치 등등 정말 수없는 많은 음반들을 들으면서 그분들의 남긴 유산이죠. 그런 것들에도 굉장히 영향을 많이 받았던 것 같아요. 그 딱 한 명만 꼽으라면은 저는 꼽지 못할 것 같아요. 예. 뭐 처음에는 제가 뭘 그래서 잘못하나 생각을 했었는데, 제가 조금 그게 다른 것 같아요. 그 뭐 비브라토를 쓰는 거라든지 약간 이런 게 조금 이제 다르다고 주변에서 평가를 해주셨었는데, 뭐 그래도 어느 악기 잡든 약간 제 소리가 난다, 약간 이런 생각으로 어, 오히려 좀 이제 장점이라 생각하고 있어요. 네.